제오십사 화 우리나라 만세. 치열했던 이재이름과 석열이 오빠의 대선 레이스에 이어 신구 권력이 충돌하면서 이른바 대선 시즌투가 펼쳐지고 있는 요즘이에요. 문제 사람이 연일 인수위를 강하게 압박해 들어오자 인수위는 성명을 통해 급기야 국민 앞에 예의를 지키라는 원색적 비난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신의 영역에서 군림하던 문제 사람 정권도 이제 개털 다 되긴 했나 봅니다. 한편 당선에 대한 고마움을 표하기 위해 석열이 오빠는 최근 잇따른 지방 행보로 민심을 살폈는데요. 이를 두고 민주당은 당선 사례를 빙자한 명백한 선거 개입이라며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이걸 어쩌죠? 민주당이 눈치챈 것 같아요. 최근 지방 행보는 당선에 대한 고마움을 나타내는 성격임과 동시에 지방선거에 대한 민심 다지기가 맞아요. 그래서요. 그게 뭐 어떻다는 거죠. 울산시장 선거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던 당시 청와대는 안 그랬나요? 이번 대선 전국대 불안한 전라도 민심 수습하려 내려간 문제 사람의 행보는 선거 개입이 아니라고 할 건가요? 정치는 명분 싸움입니다. 그 옛날 문제 사람이 갖가지 명분을 쥐어짜서라도 만들어내 유권자들의 민심을 챙기려고 했듯이 석열이 오빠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게 뭐가 이상하다는 건지요. 지들이 할 때는 손사래치고 막상 당하면 빽대는 몰골들이 참 역겹군요. 법사위 보임으로 무소속이 된 양향자 의원이 검수완박을 처리하지 못하면 청와대 사람 스물 명이 감옥에 갈 수 있다고 했죠. 청와대뿐이겠어요. 민주당 버럭대는 꼴 보아하니 멸문지화 당할 일도 시간 문제 같은데 칼춤 한번 제대로 쳐서 좌빨들에게 인실조 시전해 주시길 바라며, 아울러 지방선거 필승 전략으로 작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를 시작으로 삼 연승 만들어가봐요. 한편 좌빨들이 물고 빠는 오이시디조차 이젠 민주당의 작태를 두고 보지 않는 모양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에서 뇌물방지 워킹그룹의 의장을 맡고 있는 드라고코스는 동아일보 언론 인터뷰를 통해 한국 검찰의 직접 수사권을 박탈하는 법안에 설득력 있는 근거가 없다면서 한국의 검찰과 법원은 고위 공직자의 부패 사건을 회피하지 않고 진지한 자세로 다뤄왔으며 지금까지 검찰과 법원이 보여온 자세 때문에 부패를 저지른 고위 공직자에 대한 수사, 기소, 처벌엔 면죄부가 별로 없었다고 이같이 밝혔는데요. 국내 법조계에서 수사 역량이 줄고 공직자의 부패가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에 동의한다는 드라고코스 의장은 부러진 게 아니면 괜히 손대지 말라는 말이 있다면서 현재 한국의 수사제도와 형사사법체계가 잘 기능하고 있는데 이걸 굳이 바꿔야 한다는 검수완박 주장에 대해서는 누군가 한국 검찰의 엄정하고 체계적인 수사를 두려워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자신의 추측이 틀렸길 바란다고 알려왔습니다. 또한 코스 의장은 전 세계에서 경찰이 중대범죄 수사를 개시하고 종결할 권한을 모두 가진 국가를 본 적이 없다면서 검사가 경찰 수사를 어느 정도까지 통제할지는 조정할 수 있으나 통제권과 지휘권을 완전히 없애는 건 안 된다고 못 박았어요. 만일 그렇게 한다면 OECD 뇌물방지 워킹그룹은 이를 매우 심각한 사안으로 다룰 것이며 한국 정부에 엄중 경고하는 권고안을 발표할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좌파 여러분, 반부패 전문가로 알려진 드라고코스 의장의 이런 발언에 민주당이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개똥 같은 정책을 내놓을 때마다 반대 여론이 나오면 덮어놓고 오이시디부터 찾던 그들이 세금 빼먹을 요량으로 예산 추경할 때마다 마치 가불기처럼 OECD 통계 꺼내놓던 그들이 문제사람 이제 이름 지키기에 불과한 이번 검수완박에 눈치 없이 끼어든 코스 의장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그러고 보면 석열이 오빠 당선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승만, 박정희라는 희대의 지도자 투탑을 모두 내려주시고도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는 대한민국에 또 한 번 기회를 주시려는 모양이에요. 하는 것마다 마음처럼 쉽지 않은 청와대와 민주당. 원내대표가 똥을 한 바가지 싸도 일말의 여유가 있어 보이는 인수위와 국힘당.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